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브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닥에서 매집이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 근데 이거 이유는 확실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나온 신규 호재랑 맞물렸을 때 말도 안 되게 터지는 요거를 기대를 하며 전고점 돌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삼백 퍼센트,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브이지가 어떤 종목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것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전기차 충전 인프라 공유 플랫폼에서 발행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뭐 때문에 급등을 했다? 가지고 있는 특허 중에 하나가 화재를 막아줄 수 있는 과충전 방지 특허 요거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이들은 앞으로도 어느 정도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들려오는 소식이 뭐다? 전기차 캐즘 아니었냐라고 했는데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 대수 자체가 한국은 물론이거니와 미국에서도 또 한 번 늘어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 야, 이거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부터 해서 대기업들 싹 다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 이브이지 여기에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겠네. 첫 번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전기차 충전기 관련 기업이 현재 아이피오 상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닥에서 높은 평가까지 받게 된다면 이브이지 또 한 번 프리미엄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리브랜딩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네. 그러면 요것들 때문에라도 원래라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검증된 호재까지 반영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 괜히 매집이 들어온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이번에는 진짜로 뚫고 갈 일 생기겠구나. 이렇게 보면서 과거의 영광 돌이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이전에 있는 고점 라인 한 군데만 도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십 원 라인 가뿐하게 노려볼 수 있고요. 이 상황에서 방금 봤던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진전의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순간 회복하는 그 그림까지 보여지게 될 것이다. 이브이지는 이렇게 편안하게 접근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굳이 안 먹더라도 요 십 원 라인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가격에서 백 퍼센트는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너무 좋다. 굳이 무리 없이 시간 투자해가지고 괜찮은 이슈만 꾸준하게 확인을 하며 밀어봐야겠다. 지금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 기회라고 보시며 매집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망설이지 않는 게 지금은 정답인 것 같아요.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을 놔버리면 한숨만 나오잖아요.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코스피 지금 이차전지 올라가는 거 보세요. 얘네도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을 안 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브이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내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뭘 봐야 되는지 전략 세팅부터 도와드릴 테니 이걸 통해서 전략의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되는데, 근데 말로 이렇게 하세요라고 설명드린다? 아닙니다. 아예 리포트를 적어가지고 뭘 봐야 되는지 싹 이렇게 퀄리티 있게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뭐 사업적 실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반기 로드맵 어떻게 나오는지, 이걸 통해서 업데이트 일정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걸 통해 매수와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내드리니까 헷갈리는 게 있으면 저랑 같이 이걸 옆에다 두고 여러분들 지금 중심을 잡아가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괜찮으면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기에 이런 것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냥 고생했다라고 인정을 해주시게 된다면 이 순간만큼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